가끔은, 아주 가끔은 10년 후에 나에게 묻고 싶다. 나 지금 잘 살고 있지?
현재 시각은 5시 20분입니다.
저는 새벽 5시 반에 AI한테 알람 설정을 해놔요. 그러면 매일 이렇게 오늘의 성장 한 문장, 그리고 오늘의 인사이트, 오늘의 지식 세 가지를 정리를 해서 매일 보내줘요. 그럼 일어나자마자 이걸 보면서 한 번 더 마음가짐을 또 하는 거죠. 일어나자마자 첫 마음가짐이 그 하루를 결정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I left the hall light on.
이번 주 초에 제조업체만 20군데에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 제품마다 후기 하나하나 다 보고 그렇게 진짜 어렵게 제품 선정부터 제품 제조업체 컨택 연락처 알아내고 그래서 이제 이메일 보내고, 아, 내가 너무 순진했나 봐. <laughs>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 이메일 체크조차 하질 않네요. <laughs> 20군데 중에 딱 2군데 일단 연락이 온 상태입니다. 이게 제 포트폴리오인데요. 진짜 열심히 만든 거거든요. 이것도 같이 보냈는데 메일 체크를 안 하니까 되게 속상하네요. 이렇게 보면은 아싸리님들도 제 채널에서 구경하실 수 있어요. 노션으로 만든 포트폴리오고요. 이렇게 하나씩 클릭을 하면은 그 안에 이렇게 내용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 강연도 했어요. <laughs> 저 라디오에도 출연했어요. 예전에 책 썼을 때. <laughs> 이렇게 책도 2권 썼었고요. 저는 엄마로서의 역할의 나를 인정하기까지 되게 오래 걸렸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 엄마라는 그릇 안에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게 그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걸 인정하기가. 물론 내가 선택한 아이들이지만 저는 제 삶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균형점을 찾아가는 거, 나와의 타협점을 찾아가는 게 되게 힘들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은 엄마로서의 역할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해왔고 그래도 아주 조금은 제 이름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울컥하더라고요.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아, 그래도 여기까지 만들어 왔구나. 그동안의 저의 발자취를 한눈에 본 느낌이랄까? 여전히 부족하지만 10년 후에 저는 알고 있을 거예요. 오늘도 잘 하고 있다고. 나 아침부터 눈물 난다.
도시락 싸기 시작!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한 판 구우면 순삭. 보기엔 그럴듯한데 실은 별거 없는. 오늘은 소세지 치즈빵 갑니다. 아침에 바쁘니까 저는 간단한 메뉴만 하게 되더라고요. 요 메뉴 진짜 간단해서 도시락, 간식, 아침까지 다 커버되는데 재료는 더 해줘야. 식빵, 소세지, 베이컨, 치즈, 토마토 소스 끝. 먼저 식빵 대충 납작하게 밀고 간단히 토마토 소스 발라. 다들 먹다 남은 토마토 소스 하나씩 있잖아. 이거 있으면 요리할 때 진짜 요긴하게 써먹는다. 가끔 세일하거든. 일단 쟁여. 이제 치즈 한 장 까는데 한 장이 없네. 얘들아,
오늘은 복불복이다. 이제 소세지 올리는데 그냥 올리지 말고 베이컨 감싸서 굽잖아요. 겉바속촉. 진짜 이거 한 입 먹으면 육즙에 감탄까지 쌍으로 터져. 이제 소세지 초벌로 구워주고 하나씩 올려서 손 가는 대로 모짜렐라 듬뿍 싹 감아서 고정시킨 다음 계란옷 대충 발라주고 F 돌리면 끝. F 돌리는 동안 애들 좋아하는 떡꼬치 준비해요. 꼬치 끼기 귀찮아서 오늘은 그냥 가자. 과일도 종류별로 준비해줍니다. 언뜻 보면 평화로워 보이는데 현실은 이렇다. 하, 아침부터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보고 안 먹으면 정없어. 와, 이거 진짜 별거 없는데 맛은 미쳤어. 바쁜 아침에 딱인 미친 메뉴. 정말 미쳤어. 바쁜 아침에 딱이에요.
지금 시간 없어. 빨리. 시간 없는데 이러고 있어. 진짜 미쳤어. 오늘의 메인 메뉴는 소세지 빵 되겠습니다. 떡꼬치 넣어줄게요. 요구르트 하나씩, 초코파이. 오늘의 과자는 미니 도너츠 되겠습니다. 오늘의 과일은 귤, 사과, 바나나 넣어줄게요. 자, 그럼 도시락에 넣어볼까요? 잘 먹고 잘 크거라. 도시락 싸기 끝!
알겠습니다, 어머니.
마당을 쓸 때 나는 기분이 좋다. 가끔은 아무런 생각이 필요하지 않은 일이 참 좋다. 먼지처럼 흩어진 고민들이 빗자루 끝에서 사라지는 시간.
You keep me wondering, is our love strong? Just like a love song, baby, it's haunting me. Don't know what you're thinking, it's like I'm sinking deep underwater. Maybe it's harder, harder, harder for me. Oh, harder for me. Maybe we're over it, or maybe just lovers, 'cause under the covers, baby, you're showing me how to be fearless, so no one can hear us. You're throwing the pillows to the floor. Now put your loving, loving, loving on me. Yeah, loving on me.
시간관리 꿀팁에 대한 댓글이 좀 많이 있었어요. 첫 번째 꿀팁 갑니다. 이게 제 시간표인데요. 일본의 한 디자이너가 고안한 만다르트 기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한 가지 큰 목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8가지 세부 목표를 정하고요. 이 8가지 세부 목표를 또 기준으로 해서 또 다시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8가지를. 그렇게 되면은 총 81개의 세부 목표가 나오죠. 원래는 이제 8개씩 81개까지 하는데 뭐 저는 그렇게까지 목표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거의 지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했어요. 여기서 이제 반복되는 것들을 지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또 중요도별로 분류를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해야 될 실행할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것들을 이렇게 시간표에 넣어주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저녁 시간은 아이들하고 같이 보내야 되겠다. 딱 그렇게 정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고정이야. 그리고 또 고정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럼 남는 시간 블럭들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주황색으로. 그런 것들에 내가 진짜 실행해야 될 그런 목표들을 넣는 거죠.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나의 원래 목표가 어떤 거였는지 또 내가 어떻게 지금 실행하고 있는지 그거를 시각화해가지고 볼 수가 있거든요. 한눈에. 요렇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면서 이렇게 시간 계획을 하고 있어요.
나는 이 사회에 좋은 사람이 되고 있다. 나는 10만 유튜버가 되고 있다. 나는 매일 1%씩 성장하고 있다. 나는 메시지로 위로 용기를 주고 있다. 나는 올해 안정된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든다. 나는 월 500 벌고 있다. 나는 남편보다 더 벌고 있다. 나는 존경받는 CEO 강연가 크리에이터다.
웃기죠? <laughs> 민망한 장면인데 저 진짜 다 보여줍니다. 이거 매일 합니다, 저. 그리고 수시로 해요. <laughs> 최근에 이런 책을 읽었어요. 당신의 뇌는 최적화를 원한다. 이 책에 보니까 우리 뇌는 내가 이야기하는 것과 나의 현실이 부조화를 이룰 때 그거를 조화롭게 만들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뇌를 더 쓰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비밀이에요, 이게. 그래서 저는 저의 뇌를 착각시켜서 조금이라도 더 쓰기 위해서 이렇게 자기 최면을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요, 도파민이 나와. 이 도파민이 집중을 하는데 되게 좋다고 합니다. 저는 이 비주얼 타이머를 늘 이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30분 일하고 저는 5분 쉽니다. 보통은 25분을 일하고 5분을 쉬는 게 포모도로 기법이라고 하는데 이게 가장 통상적인 집중 방법이라고 해요. 우리 같이 이런 어른들도 한 번에 최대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양이 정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30분을 세팅을 해놓으면 절대 이 시간만큼은 핸드폰을 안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진짜 딱 이 시간은 집중하자. 그리고 끝나면 보상을 줘요, 저한테. 에너지바를 하나 먹는다든지 커피를 한 잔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나의 몸뚱이도 채찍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30분마다 내가 실행해야 될 것들을 늘 생각해요. 아, 30분 안에 이만큼 분량 끝내야지. 또 다른 30분 동안 이렇게 해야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해야 될 분량들을 미리 적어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하는 게 또 좋은 점이 또 뭐냐면 제가 허리랑 목이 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30분마다 의도적으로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해주고 이렇게 움직여주고 이렇게 하는 게 제 몸에도 더 좋아가지고 여러모로 저는 이 방법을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진짜 꿀팁이니까 해보세요.
이거 제가 만든 이모티콘 10종이고요. AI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그림체 기억하시죠? 제가 그린 그림체예요. 그거를 이제 계속 변형해가지고 표정별로 또 상황별로 AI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만들어 봤거든요. 제가 유튜브 멤버십을 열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멤버십이 원래는 구독자 1000명부터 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초창기 때부터 사실 열 수가 있었는데 사실 다른 채널들 보세요. 멤버십 연 채널들 정말 많습니다. 아무 혜택도 없이 연 채널들 많더라고요. <laughs> 나도 그냥 눈 딱 감고 열 수 있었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매달 멤버십이라는 게 매달 돈을 지불을 하는 건데 그냥 제 성격상 돈을 지불을 하면 그만한 가치를 제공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마음 때문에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몇 달 전부터 계속 준비 중에 있는데 이모티콘도 정말 아넷맘스러운 제가 직접 만든 이모티콘을 멤버들이 쓸 수 있도록 하고 혜택도 결정이 되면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조업체 두 곳이랑 계속 협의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공동구매가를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제가 조금 더 가격 낮춰달라고 계속 메일을 보냈는데 안 된다고 하네요. 이게 공동구매가는 아예 정해져 있대요. 어디든. 두 군데 다 그러네. 좀 유명한 제품들 있잖아요. 실리만, 휴롬, 샤크닌자, 알텐바흐 이런 곳은 아예 답장이 없어요. 내가 또 한 집요하잖아. 근데 이 제품 진행한 인플루언서 10명한테 부탁을 했어요. 막 메일로 사정을 해가지고 저도 뚫을 수 있게 해달라. <laughs> 10분 중에 한 분이 확인하셨더라고요, 인플루언서. 그분이 제 채널을 보시고 너무 감사하게 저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규모가 되게 큰 벤더사인데 그 벤더사에 저를 소개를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업체가 제가 알아보니까 웬만한 유명한 제품들 그리고 대형 인플루언서들, 연예인 포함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큰 업체예요. 여러분, 제가 진짜 공동구매 시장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을 했습니다. 제조업체 두 곳에서 제가 받은 견적이 있잖아요. 그 견적이랑 이 벤더사 통해서 받은 견적이랑 똑같아요. 아예 그냥 표 자체가 엑셀 파일 자체가 똑같은 걸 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내가 제조사만 직접적으로 뚫으면 더 나은 가격을 받을 수 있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조사 입장에서는 이게 유통 가격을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이런 단독 할인에 되게 보수적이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앞으로 전략을 two track으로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유명한 제품들 있잖아요. 이런 제품들은 이미 퀄리티가 검증이 된 제품이고 이 공급가가 온라인 최저가보다 훨씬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명한 브랜드들은 제가 이 큰 vendor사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다른 전략은 작은 브랜드들인데 내실이 있는 브랜드 있잖아요. 그런 브랜드를 이제 발굴을 해서 작은 브랜드는 저랑 협의가 어느 정도 될 수 있을 그런 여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동시에 two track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전 내내 영상 만들고 녹음하고 촬영하고 업체들과 전화도 하고요. 잠시 시간 나서 달리러 나왔어요. 일주일에 딱 3번 뛰고 있고요. 늘 시간을 쪼개서 뛰는 편이에요.
다 뛰었고요. 5km 완료.
이제 후딱 밥 먹고
와, 무조건 맛있어. 지금 시간이 없어. 빨리 먹고 씻고 나가야 돼.
아, 뭐야. 지금 불이 안 들어오고요. 모든 전기가 나간 상황입니다.
뉴질랜드도 한국으로 보면 한전 같은 그런 회사가 있는데 벡터라고 있어요. 일단 이쪽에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outage 됐다라는 공지사항이 뜬 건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 나갔다라는 공지사항은 없는데 일단 저는 신고를 할 예정입니다.
Moments later.
전기 들어왔다. 지금 전기 나간 지 한 45분 만에 바로 전기 복구 됐습니다.
지금 싱크대가 막힌 것 같습니다. 여기를 한번 풀어볼게요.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로 인해 우리가 늦은 거는 학생들의 탓이 아닐까.
us
이제 거의 10시가 됐고요. 저는 자려고 누웠어요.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나갑니다. 10년 후에 나 잘 보고 있지? 나 잘 하고 있지?
창문을 여니 어제보다 조금 더 따뜻한 바람이 불어와. 식탁 위 그릇 몇 개, 어제 못 닦은 마음도 함께 놓여있네. 머리카락 질끈 묶고 묵묵히 하루를 또 시작해. 사람들은 몰라 이런 하루가 얼마나 용기인지. 나는 괜찮아지는 중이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웃음보다 눈물이 많은 날도 그저 살아내는 걸로 충분해. 괜찮아지는 중이야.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질 거야. 지금 이 순간도 언젠가 그리운 추억이 될 테니까. 아이들 웃음소리 오늘도 나를 일으켜 세우고 그 작은 손길에 세상이 조금은 덜 무서워져. 거울 속 내 얼굴 예전보다 조금 낯설지만 그래도 이 눈빛만큼은 여전히 살아있어. 나는 괜찮아지는 중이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아무도 모르게 무너진 밤도 다시 일어섰다면 괜찮은 거야. 괜찮아지는 중이야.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질 거야. 지금 이 순간도 언젠가 그리운 추억이 될 테니까. 아이들 웃음소리 오늘도 나를 일으켜 세우고 그 작은 손길에 세상이 조금은 덜 무서워져. 이 삶은 누구도 대신 쓸 수 없는 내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천천히 피어난 이야기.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